안녕하세요, 청알남입니다. 오늘은 세면대 그리고 하수구, 이렇게 막힌 하수구 과탄산소다 락스 없이 마법처럼 뚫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오늘 준비해 주셔야 되는 준비물은 이런 미니 압축기, 일명 미니 뚫어뻥입니다. 이렇게 꽉 막힌 샤워실 혹은 다용도실 배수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배수구 마개를 먼저 제거해 주시고 뚫어뻥을 공기 최대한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밀착시켜 주어요. 이렇게 펌프질 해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뚫린 배수구를 볼 수 있어요. 자, 다음으로 이렇게 꽉 막힌 세면대 같은 경우에도 배수구 마개를 뽑아서 먼저 제거해 주시고, 배수구 마개 같은 경우에는 뽑아서 제거하시는 방법도 있고 돌려서 제거하는 방식도 있으니 확인하고 뽑아주세요. 그리고 여기 있는 물 넘친 구멍을 손가락으로 막아주시고 미니 뚫어뻥을 눕혀서 최대한 공기 없이 넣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깔끔하게 뚫리는 세면대를 볼 수 있어요. 오늘은 이렇게 꽉 막힌 세면대 그리고 아래쪽 배수구 이런 미니 압축기로 간단하게 뚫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. 락스의 냄새와 과탄산소다의 위험한 수증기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런 미니 압축기 하나씩 집에 장만해 두시는 건 어떨까요? 이 미니 압축기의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과 영상 하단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다음 영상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